구독자 여러분께 건강한 금융정보를 드리려고 하는 Kim Sun Hong TV입니다. 오늘은 금융감독원이 국가평생교육진흥원 플랫폼을 통해서 2025년 5월부터 누구나 인터넷과 스마트폰으로 실용금융 강좌를 수강할 수 있도록 오픈했다는 소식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무료이고 강의 내용이 알차니 건강한 개인재정을 통해 행복한 삶을 원하신다면 꼭 한번 들어보시기를 권합니다. 금융감독원이 청년층과 성인의 금융 역량 강화를 위해 실용금융 온라인 강좌를 개설했습니다. Kmook 플랫폼을 통해 2025년 5월부터 누구나 인터넷과 스마트폰으로 수강할 수 있다고 합니다. 강좌 운영 방식은 국가평생교육진흥원 웹사이트에서 수강 신청을 하시고 5월 26일부터 9월 7일까지 15주 과정으로 강의를 들으시면 됩니다. 강의를 마치시면은 이수증도 발급해 드린다고 하는데 이수증 갖고 또 활용할 수 있는 장점이 여럿 있다고 하니 영상 끝까지 보시기 바랍니다. 강좌 구성 및 교수진은 참고하시고요. 총 15주 과정으로 13주 학습, 중간고사 1주, 기말고사 1주로 구성되어 있다고 합니다. 강좌 내용은 금융기초와 투자와 저축, 신용과 부채, 미래 설계 등에 대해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주차별 학습 내용은 1주차에 금융의 역할과 주요 금융지표에 대해서, 또 금융상품과 저축, 또 신용관리와 부채관리, 노후와 연금 재무설계 등에 대해서 강의 내용이 구성되어 있다고 합니다. 강의는 실용성 강화를 특징으로 하고 있는데요. 강의를 통해서 실생활 활용 서비스를 높이고 또 워크북도 제공해서 강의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이수증을 받으시면은 FSS 대학생 봉사단 선발, 취업준비 포트폴리오 이력서 첨부, 일부 대학 학점 인정 등에 활용하실 수 있다고 하니 매우 좋은 것 같습니다. 또 이 강의에 대한 기대 효과는 금융 지식에 대한 오남용을 방지하고 금융 역량을 강화해서 금융에 대해서 합리적으로 의사결정을 할 수 있는 합리적 금융 소비자를 양성하는 게 목적이라고 합니다. 수강 신청 및 학습 방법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국가평생교육진흥원 웹사이트에서 홈페이지에서 회원가입을 하신 다음에 실용금융이라는 강좌를 검색을 하시고 강의 수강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강의를 마치고 나면은 이수증도 발급이 된다고 합니다.
이것이 그 kmook 실용금융 신청 화면입니다. 실용금융이라는 검색을 한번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실용금융을 클릭해서 들어가셔서 수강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러시면은 수강 신청 확인을 하고 나서 이제 내 강의실에 들어가서 강의를 들으시면 됩니다. 오늘은 금융감독원이 국가평생교육진흥원 플랫폼을 통해 2025년 5월부터 누구나 인터넷과 스마트폰으로 실용금융 강좌를 수강할 수 있도록 오픈했다는 소식을 알려드렸습니다. 건강한 개인 재정을 통해 행복한 삶을 원하신다면 꼭 한번 들어보시기를 다시 한번 권해드립니다. Kim Sun Hong TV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이고 제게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